햇살 좋고 시원한 가을날에 걷기에 이곳 동묘시장은 솔직히 별로입니다. 인파 때문에 앞으로 전진하기도 힘이 든 와중에 몇몇 소화 능력이 좋으신 어르신들께서 보행 중에 방귀를 뀌십니다. 꽤 많은 분들이 제 앞에서 소리내어 끼셨습니다. 추진력을 얻기 위함일까요? 뜨거운 여름이었습니다. 딱 어제까지. 안녕들 하신가요? 걷는 생각입니다. 추석 연휴가 지나도 열대야가 계속되기에 도대체 가을은 언제 오는 거냐며 하늘을 향해 육두문자를 날린 게 바로 어젯밤이었는데 오늘 하늘이 제게 한마디 합니다. 나야, 가을. 일요일에 늦은 오전 자칫 점심이 될 뻔한 아점을 챙겨 먹고 집 밖을 나섰습니다. 창밖의 하늘이 갑자기 저만치 멀어진 것을 보고 도저히 집구석에 앉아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디를 걸어야 하나 망설이다 다행히 서울에서 어언 반세기를 살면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곳이 아직 수두룩합니다. 오늘은 정형돈도 가보고 데프콘도 가보고 GD도 가보고 모두 다 가봤지만 저만 안 가본 그곳 청계천 옆 동묘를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청계천을 건너니 인파와 소음이 엄청납니다. 저는 사람이 많은 곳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오랜만에 접하는 시끌벅적함이 반갑습니다. 동대문 옆 청계천에서 사라졌던 헌책방들이 이곳으로 이사를 와 있었나 봅니다. 헌책이라 하여 그 책 속에 담긴 지식까지 헌 것은 아니라고 믿어왔는데 철지난 육아법 같은 낡은 지식들이 헐값에 팔리고 있습니다. 뜨끔한 마음에 혹시 내 머릿속을 채우고 있는 것들도 시대와 동떨어진 그저 낡은 것들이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특산물 코코넛도 팔고 있습니다. 조금 걸으니 동묘가 보입니다. 사실 저는 동묘가 뭐하는 곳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한때 동묘와 종묘를 헷갈린 적도 있을 정도니까요. 이번에 알아보니 동묘란 동쪽의 관왕을 모신 동관왕묘를 뜻하는 줄임말이라고 합니다. 관왕이란 삼국지에 등장하는 촉나라의 장수 관우를 신으로 모시며 불리운 호칭이라네요. 사실 저도 삼국지라면 일가견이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삼국지를 처음 접한 것은 아마도 고우영 삼국지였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만화였죠. 그 이후 대학 시절 486 컴퓨터로 처음 접한 불법 복제한 게임 삼국지 2를 접하고는 그 게임을 위해 책을 독파했더랬습니다. 이후로 삼국지 시리즈는 15탄까지 꾸준히 게임을 하며 이문열, 김홍신의 삼국지까지 모두 섭렵했습니다. 그 게임 속 관우가 사기캐에 가까운 캐릭터이긴 했습니다. 무력도 높은데 지력도 높고 거기에 매력까지 높았습니다. 저 번쩍번쩍한 매력 좀 보세요. 하지만 게임 속에서 제가 가장 좋아했던 캐릭터는 관우가 아닌 장료였습니다. 관우와 스펙은 비슷했는데 일러스트가 훨씬 더 멋졌던 것 같습니다. 네, 저 얼빠예요. 동묘를 나와 동쪽으로 돌아서니 정형돈과 데프콘이 사랑에 마지 않았던 구제의류 상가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지드래곤처럼 입고 오면 도매상처럼 보여서 상인들이 바가지를 씌운다는 바로 그 던전입니다. 예, 저 무한도전 바예요. 무야호. 이 골목에선 행인들의 시선만 신경 쓰지 않을 수 있다면 4,000원짜리 잔치국수도 먹을 수 있습니다. 카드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카드 돼요? 카드 돼요? 아니야.
이곳 동묘시장의 좌판들을 구경하다 보니 개인적으로 참 많은 의문이 들었습니다. 저런 건 도대체 어디서 구해오는 건지, 저런 게 도대체 팔리기는 하는 건지, 저런 걸 사는 사람도 있는 건지, 그런 사람은 도대체 누구인지, 이곳을 오지 않았다면 가져볼 일 없는 궁금증들이었습니다. 좌판 앞에 쭈그리고 앉아 상인분께 넉살 좋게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며 물어보고도 싶었지만 말을 건네기가 좀 무서웠습니다. 어찌나 다들 그리도 시크하시던지. 유튜버가 되는 길은 정말 멀고도 험하다는 것을 또 한 번 깨닫게 되는 오늘입니다. 하늘의 구름들과 땅 위의 사람들이 묘하게 대칭을 이룹니다. 사람이 구름처럼 몰려든다는 말의 의미가 체감됩니다. 햇살 좋고 시원한 가을날에 걷기에 이곳 동묘시장은 솔직히 별로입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겪었던 특별했던 경험이라면 인파 때문에 앞으로 전진하기도 힘이 든 와중에 몇몇 소화 능력이 좋으신 어르신들께서 보행 중에 방귀를 뀌십니다.
걸으면서 이렇게 방귀를 뛰어대셔.
꽤 많은 분들이 제 앞에서 소리내어 끼셨습니다. 추진력을 얻기 위함일까요? 웃음이 터졌지만 웃을 수는 없었습니다. 참고로 냄새는 안 났습니다. 동묘 벼룩시장은 오래된 물건들이 오래된 주인들을 기다리는 곳 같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오래된 물건들에게 묘하게 감정이 이입되는 오춘기였습니다. 오늘도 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 계획 없는 방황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